외모, 음색, 실력 뭐 하나 부족하게 없는 만능 아티스트 영케이 씨입니다. 우리 왼쪽부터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케이 씨 왼쪽입니다. 네, 인사 부탁드리겠고요. 네, 볼하트도 좋고요. 네, 또 여러 가지 하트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우, 좋아요. 뿌이 감사합니다. 아우, 손가락 하트, 반대로 뒤집어서 하트, 고양이 하트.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유롭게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양이 하트 날려주시고 계시고요. 여러 가지 포즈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도 다양하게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우리 인터뷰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 부탁드릴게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영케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페스티벌에 참석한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
또 이렇게 연말에 또 멋진 무대에 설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이고요. 또 좋은 무대 선보일 수 있게 또 잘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올해 전역도 하고 첫 솔로 정규도 내고 정말 바쁜 한 해셨을 것 같은데 영케이 씨에게 2023년 어떤 한 해셨나요?
가장 좀 화려한 변화가 있었던 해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화려한 변화가 있었던 한 해. 네, 혹시 오늘 무대에 스포를 해주신다면 어떻게 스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노래는 제가 부르고요.
오?
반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노래는 제가 부르고요. 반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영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왼쪽으로 퇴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나가시면서 카메라에 하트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우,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끝까지 영케이 씨 응원.